안녕하세요. 반갑죠? 뭐야? 뭔데? 뭐가 등록됐다는데? 저기 뭐야? 어? 미션? 미션이 걸렸죠? 도서관에서 앉지 않기? 도서관에서 앉지 않기 미션? 그거 뭐 바로 하겠죠? 내가 피식장이죠? 난 피식장이죠? 자, 서서 도서관에서 앉지 말기 서서 한번 플레이 해보겠죠. Ready go! 똑똑똑. 응, 똥개 와봐. 응, 똥개 안녕. 응, 똥개 빠빠이. 똥개야, 내가 널 지금 얼마나 많이 봤는데. 어? 고작 그 정도의 어그로에 나는 안 끌리죠. 똥개 위로 올라가. 알겠죠? 알겠죠? 핫들. 응, 똥개 안녕. 나 여기 있죠. 똥개 안녕. 나 여기 있죠. 앵마 540. 앵마 540. 앵마 540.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여기 없지? 다 먹은 듯? 안녕 똥개 안녕. 안녕 똥개 안녕하죠. 앵마 540. 앵마 540. 안녕 안녕 똥개 빠빠이 빠빠이. 오케이, 다 찾았죠 힌트? 이렇게 하면 8개 끝. 앵마 540. 이렇게 하면 바로 탈출. 안녕 빠빠이. 이게 바로 문피식의 도어즈의 신 문피식 클래스. 알겠죠? 알겠죠? 너무 쉽잖아. 자, 여기까지 왔지요. 여기까지. 그거나 써볼까? 정지버그나 써볼까? 정지버그 뭔지 알지? 정지버그도 공략 영상에 나오는데 정지버그 한번 써야겠다. 아니다. 정지버그 말고 아니다. 버그 다 써봐야겠다. 버그 싹 다 써볼게 내가. 버그가 두 개 있거든. 스피드 핵 버그랑, 돈 많죠, 돈 많죠. 정지버그랑 스피드 핵 버그 그거 한번 두 개 다 해볼게. 정정정 정정정 정조로 정정 정정정. 왜 깜빡해? 십자가 또 나왔다. 십자가 안녕. 와봐. 그래, 너 나랑 소통이 되는구나. 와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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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녕하죠 안녕하죠. 너는 나한테 못 잡죠. 이게 바로 도어즈의 신. 넌 뭐니? 나이트 나이트.
시크버그 한번 써보도록 하겠죠. 시크야, 너 일로와. 봉인당하자. 시크야, 너 일로와. 바로 봉인당해. 또 봉인당하자. 시크 일로와. 시크 일로와. 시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른쪽? 일로와, 일로와. 날려! 날려! 빨리 가. 안돼, 너무 느려. 비타민이 필요한 건가? 너무 느려. 아, 비타민 필요하다. 느리다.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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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나? 성공했다. 나이스. 이게 바로 스피드 핵 버그. 쉽죠, 쉽죠? 어디 있죠? 어디 있죠? 이게 바로 스피드 핵 버그. 여기 소리 들리지? 지금 저기 있는 거야, 저기 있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쟤 사라졌다. 자, 이거 지금 이 스피드 뭐야? 이 속도? 이 속도가 비타민을 먹어야 이 정도 속도가 나오거든? 근데 나는 비타민 안 써도 계속 이 정도 속도로 할 수가 있을까, 과연? 여기를 통과했을 때가 문제야. 여기 통과했을 때 걸려라! 그렇지! 이게 바로 비타민. 이게 바로 스피드 핵 버그. 혼자서 이렇게 바로 쓸 수가 있죠. 십자가 하나만 있으면. 이게 바로 공짜 비타민. 짱 신기하지? 짱 신기하지? 나 무슨 도어즈 모든 버그를 다 소개해. 뭐야, 뭐야. 자, 그럼 쭉쭉 가보겠죠? 아, 85층. 자, 이제는 두 번째 정지 버그를 한번 썰어 가보겠죠? 러시와 앰부시가 오죠. 응, 안 죽어. 앰부시 와도 안 죽죠. 앰부시 까꿍. 안 죽죠. 나 안 숨었는데 안 죽죠. 앰부시 까꿍 빠빠빠빠이. 앰부시 까꿍 빠빠빠빠이. 앰부시 어디 가죠? 나 여기 있죠? 픽장 여기 있죠? 어디 갔죠? 어? 어디 갔죠? 픽장 여기 있는데? 내가 안 보이나봐. 아이고 아이고, 계속 왔다 갔다만 하죠. 아이고 아이고. 야, 근데 순간 여기 앰부시 얼굴 보인다. 그지 그지? 아, 끝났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 끝났죠. 난 지금 스피드 핵이라 엄청 빠른데. 슉슉슉. 여기 다 문을 열어보고 키만 빨리 찾아야겠다.
지금 문에 빛날 때가 됐거든? 3, 2, 1. 그렇지. 이렇게 빛나면은 바로 슉슉슉 슉슉슉. 오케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저쪽에 있어, 저쪽에 있어. 슉슉슉슉. 여기도 없어. 아, 저기 있다. 보고 올걸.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나? 아, 여기 없어. 저기 있나? 결국 처음으로 돌아가는 피익장. 여기 있나? 여기도 없어. 여기도 없어. 여기 있나? 여기도 없어. 여기도 없어. 첫 방에 있었네? <laughs> 내가 무적자리 숨은 곳에 있었네? 괜찮죠? 난 엄청 빠르니까. 이게 바로 도어즈 스피드. 하나, 둘. 어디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무한 비타민 버그. 아, 왜 와? 나와. 짱 빠르지? 여러분들 나 신고하면 안 되죠. 피익장 이거 핵 쓴 거 아니죠? 이거 합법 버그죠? 합법. <laughs> 엄청 빠르지? 온다. 숨어야지. 와봐. 러시 와봐. 와봐봐. 못 오지? 못 오지? 나 여기 있는데 못 오지? 온다. 오, 짱 빨라, 짱 빨라. 근데 이게 이 스피드 버그가 100층에서 풀려. 이 스피드 핵이 100층에서 풀려. 이걸 레버 하잖아? 그러면은 그게 버그가 풀려. 레버 하면은 버그가 풀려. 어쩔 수가 없죠. 응, 응, 아이즈 나와봐. 응, 바로, 바로 피해. 아이즈 나와봐. 바로 피해. 다 나와, 다 나와. 자, 여기 열고 잠깐 기다리자. 러쉬 올 때 됐거든? 여기까지 너무 빨리, 빨리 들었다. 자, 한 마리 더 오거든? 빨리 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와, 와. 다시 쭉쭉 가겠죠. 이러면은 바로, 바로 온실 클리어. 이렇게 안전하게 확실히 클리어하는 게 나아. 그러면은 바로 100층이죠. 나 문 열어. 너무 빨라가지고 문도 안 열어주네. 근데 여기서 저거 레버 당기면은 100층 이거 스피드 핵 버그가 풀리죠. 이거 하면은 스피드 핵 버그가 풀려. 다시 느려져. 정지 버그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나 이제 가야 하지요 문바유유.
내가 정지버그 보여주겠죠. 정지버그 보고 가야 되죠. 정지버그 보고 가야 되죠. 까꿍 까꿍 까꿍. 쟤 맨날 저기 있다? 뚱. 도어즈는 근데 하면 할수록 컨텐츠가 왜 뽑히지? 어디 갔어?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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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안녕! 나 벌써 다 모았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똥끼 일로와. 똥끼 안녕. 똥끼 빠빠이. 똥끼 빠빠이 빠빠이. 똥끼 빠빠이 하죠. 100층 버그 하려면 이거 해야 돼. 아니, 100층 정지 버그는 이거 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야, 뭐야, 후원 타이밍 뭐야.
피식레인저 또 언제 하지요?
야, 여러분 행복하세요 하고 똥개 창문 밖으로 나갔는데? 자, 정지버그는 이거 약간 운빨이야. 100층 정지, 여기 딱 가만히 있다가 얘가 딱 이렇게 왔을 때, 아, 안 걸린 것 같아.
큐 큐 큐 뭐든 불러주세요.
야, 근데 쟤 왜 문 쪽으로 안 와? 이렇게 하면 바로 정지버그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정지버그. 아, 근데 안 됐네? 풀렸나 보다. 아깝다. 그러면은 추락버그 써야지. 정지버그 안 되면은 추락버그 써야지. 100층에는 버그가 두 개가 있어. 근데 이 추락버그는 안 좋은 게 뭔지 알아? 이 추락버그는 1분이 지나면은 내가 죽어. 이러고 있다가 이 추락버그 60초 후에 내가 죽어. 나는 이제 죽은 목숨이죠. 나 이제 깨꼬닥해. 닭 봐야지. 뭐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키키키윽 저 처음으로 후원한 사람이 피식님이지요.
감사하죠, 감사하죠. Thank you, thank you. 나 빨리 죽여라. 똥개야, 나 죽여. 똥개 나 안 죽여? 추락버그 완전히 성공했나 보다. 이게 추락버그 할 때 똥개가 여기 밑에 있는 경우가 있거든? 그때는 60초 후에 죽는데 똥개가 저 완전히 떨어져가지고 저 뒤쪽에 소환되면은 안 죽어. 이렇게 되면은 완전한 그 추락버그가 된 거야. 자, 그러면 도어즈에 있는 모든 버그 다 소개했지 않아? 그지? 도어즈 우리 스피드핵 버그랑 100층 버그 2개랑 또 뭐 있었지? 버그 이제 없지? 전부 다 3개 전부 다 썼죠? 그럼 나는 바로 가겠죠. Ready go! 아, 근데 버그 너무 많이 썼어. 너무 쉽잖아. 뭔데? 버그 천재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 뭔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피식장 저 첫 후원이지요.
불사신님?
소원으로 이름 불러주세요.
불사신님도 첫 슈퍼 챗 감사하죠? 낚시하는 어린이. 낚시하는 어린이는 붕어를 낚아가지고 붕어빵을 먹지요. 감사하죠? 후원 감사하죠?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버그를 한번 써보는 도어즈를 한번 해봤는데, 다음에는 재밌는 컨텐츠를 또 생각해 오겠죠. 알겠죠? 알겠죠? 그럼 안녕.